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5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중고차 판매율 1위 국산 패밀리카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넓은 실내 공간성부터 주행 질감까지 정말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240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준비한 이유는요. 이 차량 전면부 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로 그리부터 아래쪽으로는 5구 LED 안개등이 적용되면서 후기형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지금 색상 같은 경우에도 희소 가치가 있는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이 차량 한 분이서 꾸준히 관리해 온 1인 신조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입 이와 동시에 케미컬류경전비부터 엔진 미미까지 경전비함으로써 향후 경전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경차보다 더 저렴한 금액대 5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240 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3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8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경과 단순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 참방을 보이지 않는 오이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 원. 540만원의 경정비까지 완료된 정말 꿀매물의 차량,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희소가치가 있는 화이트 바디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틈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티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본네트나앞 범퍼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후경 모델답게 세로그래가 아래쪽으로는 전망감지 센서, 그리고 오구 LED 안개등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치명무 쪽도 비춰드리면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역시나 1인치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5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50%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떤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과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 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 거리 18만 1 0 0 천. 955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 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도어 트립 쪽도 한번 비춰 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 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티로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240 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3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시 주행거리는 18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차방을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 원 540만 원의 경차보다 더 저렴한 금액이 중대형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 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